이 못난 형들 뭐 한다길래 제가 없으면 안 되겠구나, 내가 없으면 이 형들 또 쓸데없는 거 하겠구나 싶어서 중재하러 왔습니다. 저희 정말 평범한 사람들이니까 평범한 만큼 여러분들과 동시대에 살고 있는 죄인, 고통받는 사람,
노예,
노예, 예, 그런
<laughs> 노예.
노예.
사람들이니까 동질감 가지고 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세 사람이 다 과도기란 게 좀 공통점이 있는데, 그러면 과도기 <laughs> 과연 뭐가 그렇게 과도기죠? 그 막내부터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평범한 회사원으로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서 제일 맏형이 이제 회사에 들어옴으로 인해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나는 만족스러웠는데 이게 상대적 박탈감인가? 그전에는 없었던 박탈감을 맛보며, 근데 그게 맞더라고요.
아,
네, 다양한 형들의 말도 들어보면 되게 맞는 말이고, 제가 너무 내 자신을 낮추며 살지 않았냐 이런 고민도 하게 됐는데, 이 형들이 제 인생 망치려고 지금 <laughs> 얼굴까지 까며 이런 영상을 찍고 있으니 이렇게 된 김에 제대로 한번 저도 속 깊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음, 아. 그 우리 셋은 저희 셋은 공통점이 일단 셋이 같은 회사를 근무하고 있고 근무 연수로는 누가 제일 오래 됐죠?
범형이죠?
아, 그러면 그 어쨌든 저희가 방송을 시작한 계기가 좀 있을 건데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좀. 아무래도 막내가 속 깊은 얘기를 했는데 우리끼리도 얘기는 자주 나눴지만 속 깊다고 할 정도의 상황들은 아니었잖아요. 그냥 거의 서로 힘든 거 공유한 정도?
그쵸.
네.
너무 모르겠어요. 이걸 하게 된 거는 사실 이제 저는 원래 학교 다닐 때부터 영상 하던 사람인데 이 회사에 들어오고 나서는 뭐 이렇게 뭐 가끔 재밌는 거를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 대학교 다닐 때만큼 막 그렇게 재밌는 영상을 많이 만들어 보지 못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저는 자유로운 영혼인데 허벌판에 사막 한가운데서 뭐 자고 뭐 숲속에서 자고 파도가 들어오면 이제 서핑도 하고 막 이렇게 그렇게 사는 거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틈틈이 하고는 있는데 뭐 이런 영상을 찍으면은 조금 더 제가 좋아하는 걸 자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그걸 영상으로 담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결국 그 두 분 얘기를 들어보면 저도 똑같이 결국 좋아하는 거를 자주 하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들이 좀 많았는데, 일단 아까 막내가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전 회사 들어오자마자 충격을 받았어요. 가장 큰 문화 충격은 일단 너무 이 두 분이 가진 능력에 비해서 조금 쩌리처럼 지내지 않는가. 자기들을 낮추고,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 회사에 있는 누구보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고 또 사랑하고 계시는 분들인데, 근데 그러면 일단 저는 그래서 좋아하는 거를 이분들이랑 좀 같이 하면 과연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결국 우리도 서로 얘기해 보니까 좋아하는 게 비슷한 건 있는데 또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다른 게 모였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까 그런 궁금증에서 결국 우리가 미루고 <laughs> 많이 미뤘죠, 이걸. 많이 미루다가 결국 오늘 이 자리까지 왔는데, 어쨌든 첫 스타트를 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우리끼리 건배를 하면서.
네, 한번 해주죠.
아이고.
아이고.